지금 흘러가는 1초, 1분, 그리고 1시간 하루하루가 모여서 나라는 역사책 속의 한 페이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. 어느 부분을 보여주어도 남들에게 자랑할 수 있는 완전 무결한 멋진 책이라면 좋겠습니다만 절대 절대 내보이고 싶지 않은 한 페이지 정도는 누구나 갖고 있죠. 여러분들의 그 한 페이지는 무엇인가요? 오늘 사연 키워드 흑역사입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, 나뮤할 시청자 여러분. 저희가 벌써 9번째 배우님을 모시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.
아, 네.
<laughs>
안녕하세요. 저는 뮤지컬 배우 지망생 양윤정입니다.
아, 반갑습니다. 윤정 배우님. 자, 우리 윤정 배우님을 인사 말고 좀 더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서 저희가 사전에 세 가지 질문을 드렸어요. 이렇게 세 가지 질문이 있는데 하나하나씩 질문을 하면서 저희가 배우님을 더 알아가도록 해봅시다.
아, 네. 네네. 네.
<laughs> 해봅시다.
네.
네, 첫 번째 질문. 평소에 집에서 하는 일은?
평소에 저 집에 있는 걸 되게 좋아해요. 집에 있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, 아, 예, 대체로 집순이인 편이죠.
집순이. 네.
근데 최근에는 그 길고양이, 새끼 길고양이 저희 집 앞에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걔를 밥 주고 하다 보니까 걔가 되게 저를 잘 따르게 됐거든요. 그래서 집에서는 그냥 나가서 맨날 걔랑 노는 것 같아요.
오. 아, 정말요?
나비, 나비.
나비. <laughs> 나비랑 노시는 우리 윤정 배우님 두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.
네.
취미는 뭔가요?
아, 저 게임하는 거랑 야구 보는 걸 되게 좋아해요. 최근에는 제가 응원하는 팀이 되게 부진해서 뭐 찾아가고 그러진 않는데 직관하는 것도 좋아하는데 집에서 그냥 시청하는 것도 좋아해요.
<laughs> 아, 네. 힘내시길 바랍니다. 여기. <laughs> 자, 그러면 자신 있는 것은?
아, 제가 피아노를 좀 오래 쳤어요. 그래서 피아노는 자신 있어요. 피아노는 진짜 자신 있어요.
그래서 네, 여러분, 저희가 피아노는 준비되어 있지 않고요.
음,
나중에 기회가 되면 윤정 배우님의 피아노 실력도 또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, 여러분.
다음 기회에.
네, 이렇게 윤정 배우님을 잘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어요. 그럼 저희가 이제 사연을 한번 윤정 배우님께서 읽어봐 주시겠어요?
알겠습니다.
네.
얼마 전 사람들과 치킨집에 가서 열심히 먹고 재밌게 이야기를 하고 집에 가려고 자리에서 일어났는데 제가 앉아있던 가죽 소재로 된 의자에 땀이 선명하게 또르르.
아이고.
황급히 옆에 놓아져 있던 쿠션으로 가려봤지만 더운 날씨 탓입니다. 의자는 나무 의자가 최고.
<laughs> 저희 나무의자 PPL 아니고요. <laughs> 이런 사연 저는 이런 민망한 순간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 혹시 배우님께서는 이렇게 좀 민망하고 부끄러웠던 순간이 있으셨나요?
이런 경험은 한 번쯤은 다 해보지 않나요? <laughs> 여름에는 다들 덥잖아요.
그쵸.
이번 여름 또 얼마나 더웠어요.
너무 더웠죠.
저는 버스에 일어날 때마다 의자를 한 번씩 닦아요. 일어나면 한번 보고, 아, <laughs> 이렇게?
<laughs> 네, 남일 같지 않은 사연입니다. <laughs> 사실 이런 순간들은 누구에게나 있잖아요. 말하기 부끄럽고 그래서 숨기기 바쁜데 이렇게 사연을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저희가 이 사연을 가지고 리얼하게 뮤지컬 장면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사연자님께 감사를 표하면서 과연 이렇게 재밌는 상황이 어떻게 뮤지컬로 바뀌었는지 더 기대가 되는데요. 여기서 1부 이렇게 마무리하고 2부에서 뵙겠습니다. 당신의 사연을 뮤지컬로 나랑 뮤지컬 할래?
동기들과 맛있게 먹었지. 개뿔 이건 비극의 시작. 선명한 엉덩이 자국. 이제 일어나야.